아침 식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비밀. 아침밥은 거르면 안 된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바쁜 현대사회에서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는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왜 아침 식사가 중요할까요? 뇌 활동 활성화. 밤새 쉬었던 뇌에 포도당을 공급하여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합니다. 아침 식사의 중요성과 다양한 음식의 효능을 더욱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건강한 아침 식사의 중요성. 아침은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식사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기상 직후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한 다양한 선택지와 그 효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맹물 아침의 첫 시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미지근한 맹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맹물은 밤새 쌓인 체내의 노폐물을 씻어내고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찬물을 마시는 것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십자화과 채소 양배추와 브로콜리. 양배추의 효능. 양배추는 비타민 U와 K가 풍부하여 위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전날 미리 잘라두면 아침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이 되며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의 효능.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저열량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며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청과 요구르트 유익한 유산균 공급. 무청과 요구르트는 당분과 지방이 적어 건강에 좋으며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유익한 유산균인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더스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를 잘라 요구르트에 섞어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요구르트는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공급 달걀. 달걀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침 식품으로 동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전날 미리 삶아두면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달걀은 비타민 B12와 콜린이 풍부하여 뇌 기능을 촉진하고 기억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 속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좋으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탄수화물 에너지 공급원. 탄수화물은 몸의 주요 에너지원입니다. 통밀빵이나 잡곡밥을 선택하면 혈당 조절과 혈액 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김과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통밀빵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잡곡밥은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가능합니다. 결론. 맞춤형 아침 식사. 아침 식사로 무엇을 선택할지는 개인의 기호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맹물, 십자화과 채소, 플레인 요구르트, 달걀, 탄수화물을 적절히 조합하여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이로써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한 요약. 아침 식사는 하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피로감을 줄이며 활력을 높입니다. 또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고 혈당 조절을 통해 당뇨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집중력 저하, 피로감 증가, 체중 증가, 만성질환 위험 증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식사 시간이 중요합니다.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맹물을 먼저 마시고 십자화과 채소, 양배추, 브로콜리, 플레인 요구르트, 달걀, 탄수화물, 통밀빵, 잡곡밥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각각의 효능이 있으며 개인의 기호와 상황에 맞게 선택하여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추천 영상으로 이 영상은 어떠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